저는 대치동에서 십삼 년 동안 수능 수학을 가르쳐온 김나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왜 확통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려고 해요. 수학 삼 등급 이하 친구들한테는 정말 도움이 될 영상이거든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확통 이 등급이 미적분 삼 등급보다 입시에서 훨씬 더 유리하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대학에서 미적분 필수를 없애는 추세이기 때문입니다. 이과는 미적분이라는 공식은 이제 옛말에 가까워요. 실제로 상위 열다섯 개 대학을 보시면 미적분 필수를 폐지하고 있습니다. 서울대나 고려대 세종, 지거국, 의대 계열, 카이스트를 제외하면 미적분 필수가 대부분 사라졌거든요. 그리고 이 추세는 이십육 학년도부터 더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 특정 학과나 대학에서 미적분을 필수로 요구하지 않는다면 본인의 수원 수투 수준과 확통에 대한 강점을 고려해서 확통을 선택하는 편이 훨씬 이점이 많을 거예요. 이건 제가 뒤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확통 공부량이 미적분 공부량의 절반도 안 됩니다. 확통 이 등급이 미적분 삼 등급 공부량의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된다는 말을 선생님들끼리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사실이에요. 미적분은요, 기본 개념부터 미분 적분까지 해서 방대한 챕터를 가지고 있어요. 수학의 정석을 기준으로 하면 약 열아홉 개의 단원, 굉장히 내용이 많고요. 이걸 잘하기 위해서는 문제를 정말 많이 풀어야 이 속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확통은 수학의 정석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약 열 개의 단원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걸 잘하기 위해서 풀어야 하는 문제 양도 미적분과 비교하자면 비교가 안 될 만큼 굉장히 적고요. 단순히 단원 수만 비교해도 미적분이 최소 두 배 이상 공부량이 많죠. 그러나 실제로 이 개념들을 습득하는데도 시간도 정말 많이 걸리거든요. 문제풀이도 많이 시간을 투자해야 이, 삼 점 문항을 스스로 풀어낼 수 있을 겁니다. 반면에 확통은 개념을 몰라서 막히는 구간이 적어요. 그래서 수업만 제대로 듣고 따라오면 이, 삼 점짜리는 진짜 충분히 맞출 수 있거든요. 특히 문과 친구들은요, 표점 때문에라도 미적분을 선택하는 게 유리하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기사 한번 보세요. 이것만 보더라도 서울대 문과 계열에서 확통 이 등급을 찾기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통계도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미적분 표점 때문에 상위권이 미적으로 갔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문과에서 표점 때문에 미적분을 선택하는 건 수원수투가 이미 완벽해서 미적분 공부에 시간을 투자해도 무리가 없는 친구들일 때 하는 이야기죠. 수원수투가 완벽한 친구들은 지금 이미 일 등급이기 때문에 무엇을 선택하든 본인이 감당할 수 있어요. 문제는 현재 일 등급이 아닌 친구들이죠. 실력이 탄탄하지 않은 상태에서 표점을 노리려고 미적분을 선택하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그렇게 미적 삼 등급이 될 바에는 그냥 수원수투랑 확통 모두 열심히 해서 확통 이 등급을 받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입시에 훨씬 유리해요. 최저 맞추기도 더 수월하고요. 등급 컷에서도 더 유리합니다.
대충 확통이랑 미적분 등급 컷이 육 점 정도 차이가 나는데 과연 여러분이 미적분을 선택했을 때 육 점만 덜 받을 자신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확통은 어떤 학생들한테 유리할까요? 첫 번째는 문과 지망생, 당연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원수투가 완벽하지 않은 학생. 딱 정해드리면 강남권 내신 사 등급 이하, 그리고 모의고사는 삼 등급 이하에 해당하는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수학 공부량을 많이 늘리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학생에게 적합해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신모 삼 등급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지금 하는 정도만큼 공부량을 유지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다 이 점, 삼 점 맞고 사 점짜리 조금 풀어서 맞거나 나온 점수일 건데 이대로 고삼 삼월이 되면 어떨까요? 수원수투는 백 점에서 칠십사 점으로 환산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점수도 이, 삼 점 다 맞고 사 점 한두 개 더 맞으면 오 등급 컷에서 시작이에요. 그런데 만약 여기서 확통을 선택하고 수원수투 점수를 높인 채로 확통을 적당히 공부한다? 그러면 최소 삼 등급은 나옵니다. 이렇게 삼 등급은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이 미적을 선택해서 보통 사, 오 등급을 맴돌아 버려요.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리고 이게 여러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확통 선택을 하고 수원수투 공부는 제대로 하고 확통은 적당히 공부하면 최소 삼 등급은 유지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조금 욕심이 난다면 지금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해서 일 등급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확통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유형에 해당하는 친구들은 신중하게 고민해서 올바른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는 친구들은 댓글창에 있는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선생님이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